오, 이거 애기 복돈이. 복돈맨, 복돈맨, 애기 복돈 장군. 오, 또 뭔가 싸는 느낌인데. 시원하게. 어?
<laughs> 나야 나.
복돈아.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건 영상이니까 유튜브용이니까 가만히 있을게. 당황했네. 어이구. 어, 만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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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소년. 에이. 오. 어, 무슨 소리야?
입으로 소리 내는 거야.
어? 싼다. 맞는 거 같지?
아니야.
아, 졸려요.
아, 이뻐요.
아이고. 아이고, 이빨도 없네. 아이고, 아이고. 시작합니다. 자, ready. Go. 오, 웬일이야? 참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짜증나요. 아이고, 아이고, 복준이 왜? 무슨 일이야? 애기 복돈. 이복돈, 엄마 출동. 자, 엄마 갑니다. 아유, 아유, 억울해. 엄마 옵니다. 아유, 억울해요. 아유, 아이고, 억울해요. 왜 억울할까요? 아이고. 어우, 앉자마자 그냥 아주 그냥. 이복돈. 어머, 어머, 어머.
복돈이. 이것 좀 빼줘. 왜 그럴까요, 우리 애기?
트름? 만나자마자 트름해? 어휴, 표정이, 어휴.
아이고.
어이구.
배가 안 아야 해?
어휴, 아유, 끙이지, 지금.
그런 것 같아. 안 나오나 봐요.
아우, 심줘, 심줘. 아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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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울해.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힘주는데. 힘드네, 힘들어.
응.
그지?
응.
한 번 더 쌀까?
응.
아유.
안 나와? 너 아까도 쌌는데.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 똥 잘 나오게 해주세요.
응, 잘 나오게. 해피변.
<laughs>
입술이 또 시작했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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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변 같이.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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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어휴, 아유, 아유.
힘 빡 줘. 까꿍. 아이고.
아이고, 그죠, 그죠.
응, 응, 응.
<laughs> 진짜. 아이고.